LG에너지솔루션이 완성차 기업 토요타와 함께 북미 전기차 시장 공략에 본격 나섭니다. 오일 LG에너지솔루션은 일본 토요타 자동차와 연간 이십 기가와트 규모의 전기차 배터리 대규모 장기 공급 계약을 체결했다고 밝혔습니다. 이번 계약은 합작공장 제이브이를 제외한 LG에너지솔루션의 단일 수주 계약으로는 최대 규모입니다. 하이니켈 엔씨엠에이 기반 파우치셀이 탑재된 모듈이 공급될 예정으로 LG에너지솔루션은 이를 위해 올해 말부터 이천이십오 년까지 미국 미시간 공장에 총 사조 원을 투자해 토요타 전용 배터리 셀 및 모듈 생산 라인을 구축할 계획입니다. 생산된 배터리 모듈은 토요타 미국 켄터키 공장에서 팩으로 조립돼 토요타 신형 전기차 모델에 주로 탑재될 예정입니다. 양사는 LG에너지솔루션의 셀 및 모듈 기술력, 토요타의 팩 기술력이 결합돼 안전성 및 성능 등 모든 면에서 한층 강화된 배터리를 생산하고 나아가 고객들이 안심하고 주행할 수 있는 전기차를 판매할 수